TV조선 트로트 오디션 미스트롯이가 임영웅과 트롯걸들의 미친 케미가 빛난 원조다운 아우라를 뽐낸 공식 티저 영상을 공개했다. 미스트롯이는 미스트롯1과 미스터트롯으로 K트롯의 위상을 드높인 TV조선이 세 번째로 내놓는 신개념 트롯 오디션 프로그램이다. 날로 뜨거워지는 대한민국 트롯 열풍의 화력을 더하고 TV조선발 트롯 부흥기를 이어나갈 열정 가득하고 끼 충만한 여성들이 모여 더욱 화끈하고 다채로운 무대를 선보일 전망이다. 이와 관련 미스트롯이가 임영웅과 트롯걸 백인이 영화 청혼을 패러디해 선보인 공식 티저 영상을 공개했다. 영상은 훤칠한 슈트를 입고 보타이까지 갖춰 맨 임영웅이 무언가에 쫓기는 듯 가쁜 숨을 몰아쉬며 다른 박질 치는 모습에서 시작된다. 임영웅 뒤로 순백의 웨딩드레스를 입은 한 무리의 여성들이 영웅아 나도 진하고 싶어라고 외치며 필사적으로 쫓아오고 임영웅은 결국 잠깐을 외치며 멈춰선다. 임영웅은 자신을 쳐다보는 백인의 트롯걸과 순간 대치 상태로 선채 팽팽한 기싸움을 벌이다 도대체 저한테 왜 그러시는 거예요? 라고 묻는다. 백인의 트롯걸이 입을 모아 내일은 미스트롯이를 외치면 이 기세에 풀썩 쓰러지는 임영웅의 모습이 웃음을 자아낸다. 무엇보다 미스트롯이 공식 티저 영상은 영화 청혼의 명장면을 패러디해 미스트롯 진을 열망하고 차세대 트롯퀸을 꿈꾸는 트롯걸들의 야심을 위트 있게 담아냈다. 미스트롯이는 오는 9일 천독화를 진행, 트롯 열풍 신화를 써 내려갈 대장정에 돌입한다. 매 시즌마다 대한민국 가요계의 역사를 새롭게 쓰며 센세이션을 일으켰던 미스트롯1과 미스터트롯 시리즈가 또 한 번 선사할 세대 대통합 무대와 트롯 라이징 스타의 탄생에 초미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다. 제작진은 임영웅이 후배 트롯걸들과의 첫 만남과 새로운 콘셉트의 티저 촬영을 즐거워하며 몸을 사리지 않는 열연을 펼쳐준 덕분에 좀 더 신선하고 좀 더 완성도 있는 영상이 만들어졌다며 이번 티저 영상 스토리는 미스트롯이 본방송에서 선보일 미스트롯의 전매특허 파격 오프닝과 연결된다. 첫 방송을 기대해달라고 전했다. 임영웅과 트롯맨들이 재출격한 뭉쳐야 찬다가 최고 시청률 11.3%를 기록하며 뜨거운 관심을 모았다. 지난 4월 어쩌다 FC에게 3시 2분로 패한 미스터트롯팀은 모조리 싹 다 갈아 엎어줄 거야 라며 설욕전을 준비했다. 하지만 7개월 만에 급성장한 어쩌다 FC를 이기기에는 역부족으로 4시 1분로 완패했다. 어쩌다 FC에게 선제골을 내어준 미스터트롯은 적극적인 플레이를 펼쳤지만 신유가 넣은 1점 외에 더 이상 득점에 성공하지 못했다. 미스터트롯팀은 임영웅을 비롯해 영탁, 이찬원 등 미스터트롯 진선미가 출격했고 유소년 대표 출신 신유, 나태주, 노지훈, 신인선, 류지광, 김경민, 황준, 이대원 등 새로운 멤버가 합류했다. 여기에 2010 남아공 월드컵 막내로 안정환 감독과 함께 경기를 뛰었던 전 국가대표 이승렬 선수가 감독으로 참여했고 현 여자 국가대표인 심서연 선수가 코치로 나섰다. 임영웅 선수 직접 섭외, 축구에 대한 열정 대단. 큰 점수 차이로 패하긴 했지만 이 경기에서 임영웅의 리더십은 더욱 빛났다. 미스터트롯 주장으로 컴백한 임영웅은 지난 경기에서 패해 친구들한테 욕 많이 먹었다. 이길 각오로 출연했다고 밝혔다. 임영웅은 날아오는 공을 발등으로 슈팅하는 빌리슛을 선보이며 기선제압을 하는 등 초반부터 트롯맨들의 기살리기에 힘썼다. 뭉쳐야 찬다 제작진은 헤럴드 파바의 인터뷰를 통해 임영웅 씨는 팀 조직하는 것부터 경기 전반적으로 열정적이고 열심히 잘해줬다. 본인이 이것 때문에 다른 스케줄을 빼서 연습을 할 정도로 굉장히 열정적으로 임한 걸로 알고 있다. 임영웅 씨는 홍보의 목적이 전혀 없음에도 축구를 좋아해서 직접 선수도 다 섭외해서 연습했다. 정말 최선을 다했다고 전했다. 임영웅의 축구 열정은 경기 내내 발휘됐다. 그는 선수들이 기량을 발휘할 수 있도록 지시했고 많은 점수 차이에 선수들이 지치지 않도록 응원했다.